자, 거돈사지 도착했습니다.
완전히 멋있죠? 느티나무가.
예. 천년 된 거네?
여기 오시면 정산을 하셔야 됩니다. 자, 정산이거든요.
우리는 풀 옵션 차를 타고 정산리에 와서.
자, 얘가 저 할아버지 느티나무고요. 얘가 손자, 손녀, 손자, 손녀가 이렇게 아주 이쁘게 사랑을 하고 있습니다.
음. 손자 손녀가 사랑하면 안 되죠. 이게,
<laughs> 손자와 손자 며느리. 돌이 굉장히 크죠.
예.
음.
이거는 이게 나와 있는데 이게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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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가 있었을까요? 종로인가? 그런 건 모르나?
야, 그 카메라 찍어.
십자?
그 카메라 찍어.
그 말하는 거야? 십자 앞쪽에 나와서 이렇게 누가
많이 찍어.
아, 예, 예.
그거 다, 다,
그랬다는 양 사이드에.
사다.
너 줄 테니까, 너 줄 테니까 그거, 그걸로 찍어 다.
예.
네 카메라 저 핸드폰으로 찍으면 잘 안 나온다.
여기도 저렇게 그 윗돌을 저렇게 다듬어 가지고 끼워 맞춰놨네.
그렇죠. 여기도 그랭이질이 다 있는 거죠.
예.
위에 마지막 돌은 다 그랭이가 있어요.
그렇게 떠가지고.
그리고 어, 이건 하나 찍어야 되겠네요. 미소의 천사.
이거.
네, 웃고 있네요. 히히히.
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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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탑이 딱 위용을
우와!
드러내는데 여기도 되게 크네요.
크다니까요. 여기 남한.
야, 엄청 크네, 절터가.
네.
일단 절터는 신라시대에 처음 건립된 것으로 보인다. 일탑식 가람 배치를 하고 있는 절터에는 높은 축대 위에 중문을 세운 자리가 있으며, 높은 축대 위에 중문, 높은 축대 저건가?
네, 네.
예? 아,
여기 높은 축대의 중문.
높은, 아, 여기 중문.
응.
중문을 세운 자리가 있으며, 그 뒤로 삼 층 석탑, 상층 석탑과 그 뒤가 금당터, 그리고 강당터가 남아있다.
요거 찍어, 저 세부적으로 많이 찍어. 네가 찍어, 네가 가져갈 거.
금당은 절의 중심 건물로 규모가 전면 여섯 칸, 측면 다섯 칸으로 되어 있다. 이 안에는 이 미터 정도의 화강암으로 만든 부처님을 마시, 모시던 불 대자가 저거구나. 금당의 오른쪽과 뒤쪽으로는 석축을 쌓고 건물을 지었던 흔적이 있으며 우물터도 발견할 수 있다. 절 뒤편 언덕 위에 지금은 경복궁으로 옮겨져 있는 원공국사 승묘탑이 있던 자리가 있다.
그리고 기단서 탑 저 찍어야 돼. 옆으로 양옆으로 다 옆면, 측면.
원공국사 승묘탑 B는 절의 오른쪽 끝에 자리하고,
저기도 위에도 찍어. 기단. 그래서 우리는 빨리 가는.
B는
여기 화장실,
아 저기
여기 화장실 어디 있나?
절의 오른쪽 끝에 자리하고 있다. 왼쪽에는 이 절에서 나온 각종 석재를 모아 놓았다.
그래도 가긴 가야 되는데.
차 끌고 갔다 올까?
어디로?
아, 저기다.
저까지 갔다 올래? 그냥?
어, 근데 너무 멀긴 해.
그렇지.
응, 응.
차를 가지고 갔다 오세요.
네. 여기 좀 잘 지켜주고 계세요.
네.
열심히 동영상 찍으시고 혹시 하면서 우리가 좀 솔직해야 될 부분이 좀 있으시면 알려주세요.
네. 네. 절터 아래의 정산 분교 자리에 있는 완성되지 않은 거대한 당간지주를 보면 이 절의 규모가 짐작이 한다.
관광 해설사도 있어.
정산 분교. 분교는 모르겠는데. 분교는 모르겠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 탑. 이 탑은 이중의 기단. 기단이 이중이고 이중의 기단에 삼 층을 세웠으며 전형적인 신라 삼 층 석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만 사각의 돌로 된 축대 안에 흙을 쌓고 흙을 쌓고 그 위에 탑을 세운 점이 특이합니다. 탑이 땅과 닿는 부분인 지대석, 지대석은 네 개의 크고 긴 돌로 만들었으며, 어, 저쪽, 저기. 그 위에 기단부는 위 아래층 모두 모서리 기둥 두 개와 버팀 기둥 한 개를 새겨 놓았습니다.
탑의 몸돌에는 별다른 장식이 없이 모서리 기둥만 새겨 놓았습니다. 각층 처마 받침은 오 단으로 꺾여 있으며 옥개 받침이죠. 탑의 추녀 끝은 약간 치켜들려 있어 날렵함을 보여줍니다. 저기 신라 석탑의 특징이죠. 그리고 추녀에는 풍경을 달았던 구멍이 보입니다. 저것도 이제 대체적으로 많이 보이고, 탑 위에 장식물로는 노반, 탑의 꼭대기층에 있는 네모난 지붕, 노반과 복발이 남아져 있으며 전체적으로 이, 삼 층 몸돌 높이가 일 층에 비하여 삼분의 일로 줄어드는 등 폭과 높이가 줄어들, 들어 들어가는 비율이 적어서 매우 안정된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통일신라 후기의 탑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괜찮아. 이거 계단 같은 거 찍으려야 될걸? 계단 찍었어? 어, 찍었어? 여기는 특이하게 여기 흙이 쌓여져 있대.
들어가도 돼요?
뭐 들어와, 뭐 어때? 네 개의 돌로 짜여져 있고, 이중기단의 모습이죠. 밑에 기단 있고 위에 기단이 또 있고, 이중기단. 그리고 생주석은 문양으로 되어 있고, 어, 우주석도 마찬가지네. 새겨져 있고, 네 개의 돌로 이제 맞춰져 있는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네. 그리고 문양이 없고요. 그리고 옥개 받침이 다섯 개가 되겠고, 어, 풍경을 달았던 그런 흔적들도 보이고 있습니다. 이 안에는 이제 그 자갈하고 흙 같은 게 채워져 있겠죠. 그리고 여기가 이제 금당터가 되겠고, 저기 이제 불자대가 이제 있겠죠. 그리고 여기는, 어, 가구식으로 맞춰져 있는데요. 기단석, 기단석들이 가구식으로 이제 더 맞춰져 있는 모습을 지금 보실 수가 있고, 그 뒤에는 이제 주초석, 주초석들이 지금, 아, 복원되어 있는 그런 모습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거는 원래 이렇게 된 거예요.
음, 음. 뭐 검은검은한 거 얘기하는 거야? 그거, 그게 뭐 중요한 건 아니지. 이거 뭐 이끼류잖아, 이끼류. 저기 보면 탑 B가 있고, 여기가 금당.
이게 일 금당, 일 탑 일 금당 양식이잖아.
일 탑 일 금단.
일 탑 일 금당.
네.
일 탑 일 금당은 어디에서 많이 보이지? 백제, 신라, 삼, 고구려.
신라 찍었어요.
신라? 백제. 근데 통일신라 시기, 이건 통일신라 시대의 유적인데, 이제 일 탑 일 금당이 보이는 거지. 그, 불국사는 어떻게 되는 거야?
이 탑
그렇지. 이 탑 일 금당이지.
일 금당.
응, 응. 불국사는 이제 그렇게 되는 건데, 여기는 이제 일 탑 일 금당.
원래 통일시대 전형적인 게 이 탑 일 금단이.
통일신라 시대는 그렇게 많이 보는데, 근데 통일신라 시대가 고구려, 백제, 신라가 합쳐지기 때문에 그래도 이제 다양하게 이제 보이는 거지.
네.
고구려는
고구려요?
응.
탑이 없어.
일 탑 삼 금당이지.
아, 이렇게 왼쪽 오른쪽 뒤에 가운데
그렇지. 위에 뒤에도 있고. 그런데 탑이 사각형이 아니지, 거긴 대부분. 남아있는 탑은 하나도 없지만 팔각형이지, 고구려는.
탑이 팔각형.
응. 고구려는 탑이 팔각형이야. 얘도 찍어야겠다. 근데 옆에는 다 복원된 거야, 이걸.
아우, 대단 언제 다 그리냐.